일단 저의 과거의 헤어스타일, 어떤 헤어스타일들이 있었는지를 쫙 파일로 정리를 했죠. 숏컷부터 숏단발, 단발, 그리고 긴 단발에서 긴 머리, 묶은 머리까지 파일별로 딱딱딱딱딱 정리해가지고 보내드렸어요. 안녕하세요. 셀프케어 라홀입니다. 제가 저번에 레어리 컨설팅을 받고서 인스타그램에 짧은 후기를 남겼는데 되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조금 더 자세한 후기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레어리 컨설팅 후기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레어리 컨설팅이 뭐냐면요. 사람의 얼굴형이나 체형, 그리고 이목구비를 분석해서 그 사람에게 맞는 스타일링 팁을 제공하는 서비스예요. 개인별 맞춤 이미지 컨설팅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워낙 유명해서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유튜브에 레어리라는 큰 채널을 운영을 하고 계시고 영상으로 다양한 스타일링 팁들을 알려주고 계세요. 제가 받은 서비스는 저한테 어울리는 헤어랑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전부 봐주는 토탈 컨설팅을 받았어요. 제가 예전에 퍼스널 컬러 한창 유행할 때 있죠. 그때 퍼스널 컬러 컨설팅을 받은 적이 있는데 되게 잘 활용하고 있거든요. 메이크업도 그렇고 옷 같은 것도 그렇고. 그래서 아, 이런 컨설팅을 잘 받고 내가 활용을 잘 하면은 진짜 유용하구나, 이거를 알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런 개인 컨설팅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편이에요. 그러다가 유튜브에서 우연히 레어리님 영상을 보게 됐는데 제가 처음 봤던 영상이 얼굴에 여백이 많은 유형에 대한 영상이었어요. 저는 얼굴에 여백이 좀 있는 편이거든요. 이거 뭐지? 하고 클릭을 했다가 네, 그 세계에 빠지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영상들을 보면서 와, 그렇구나. 와, 이런 거였어? 이건 몰랐네? 이러면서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를 반복하다가 근데 나는 뭐지? 영상을 볼 때는 알겠는데 저를 좀 제가 분석을 하려고 하면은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를 계속 공부하고 고민하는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내가 잘 알지 못하는 분야에 대해서 제가 막 애쓰고 이런 노력과 시간이 너무 아까웠던 거죠. 그래서 컨설팅을 신청하게 됐습니다. 헤어 컨설팅에서 제가 가장 원했던 거는 제가 생각하는 저의 단점을 좀 보완하고 제가 원래 갖고 있는 타고난 이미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을 찾는 게 가장 원하는 거였어요. 일단 염색은 건강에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아무리 어울린다고 하더라도 절대 하고 싶지 않았고, 기장감 같은 경우는 아무 상관없었어요. 쇼컷도 상관없고 긴 머리도 상관없고 어울리기만 하면 장땡. 진짜 저는 그냥 그 조건만 충족을 한다면 항상 헤어샵 갈 때마다 아, 이번에는 어떤 머리를 해야지 이런 고민 안 하고 그래, 이것이 나의 머리다 하고 그 헤어스타일을 꾸준히 쭉 유지하고 싶었거든요. 더 이상 머리 때문에 고민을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메이크업에서는 저는 사실 메이크업에 별로 큰 욕심이 없어요. 다양하게 변주하는, 막 화려하게 변신하고 별로 그런 욕심이 없어요. 그리고 제 얼굴이 색조를 넣으면 넣을수록 안 어울려요. 되게 광대 분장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가장 베스트인 화장법이 저는 가장 궁금했어요. 특히 하관 쪽이 긴 편이기 때문에 메이크업으로 이 긴 얼굴을 조금이라도 더 짧게 보일 수 있으면 더 좋겠고, 메이크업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좀 포기하고 덜어내고 어떤 부분에 집중하고 살리는 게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이미지와 제가 원하는 이미지를 증폭시키는 방법인지가 알고 싶었어요. 제가 또 준비성이 철저하잖아요. 또 레어리님과 저는 처음 보는 사이이기 때문에 뭔가 저에 대한 정보를 최대한 많이 드려야 정확한 진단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일단 저의 과거의 헤어스타일, 어떤 헤어스타일들이 있었는지를 쫙 파일로 정리를 했죠. 숏컷부터 숏단발, 단발, 그리고 긴 단발에서 긴 머리, 묶은 머리까지 파일별로 딱딱딱딱딱 정리해가지고 보내드렸어요. 또 이거는 제 친구가 보고 엄청 웃었는데, 저는 절대로 사진 원본, 셀카 원본을 그대로 올리지 않거든요. 무조건 보정을 하고 올려요. 근데 항상 보정을 할 때마다 그 저만의 패턴이 있어요. 그러니까 고치는 부분만 계속 고치는 거죠. 그게 제가 생각하는 단점, 제가 생각하는 컴플렉스이기 때문에 그림으로 직접 친절하게 <laughs> 도안을 그려서, 아, 저는요 보정할 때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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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들을 항상 만지고 줄여요. 물론 똑같이는 안 되겠지만 마치 보정했을 때 얼굴처럼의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헤어와 그런 메이크업을 원합니다. 그런 쪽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라고 강하게 어필을 했어요. 첫 번째는 추천을 하더라도 굉장히 상세하게 추천을 해주시고 추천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신다는 점이 좋았어요. 저한테 베스트 헤어가 5대5 가르마의 긴 앞머리 layered C컬 펌이 나왔거든요. 그 이유가 제가 광대가 있어요. 근데 심한 건 아니고 되게 미미하게 있어서 자칫하면 얼굴이 좀 넓어 보일 수가 있는 얼굴형이에요. 그러니까 긴 앞머리를 하면 이 긴 앞머리가 광대를 살짝 커버하는 동시에 시선이 하관이 아니라 좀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시선을 이렇게 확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눈 아래의 볼 부분의 그 여백이 커버가 되면서 눈으로 시선이 쏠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좀 단점으로 생각하는 하관이나 코끝 쪽의 부각이 상대적으로 덜 하게 되고요. 5대5 가르마를 추천해 주시기는 했지만 6대4나 7대3 정도까지도 괜찮다. 가르마에 따라서 이미지의 변화가 약간 있긴 하지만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여기에 원래 가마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전에는 가르마를 이렇게 탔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 가마 쪽이 아무리 제가 열심히 드라이를 해도 벌어지곤 했거든요. 저는 그게 너무 스트레스고 이렇게 막 흘러내려오고 눈 앞에 시야 가리고 이게 너무 거슬렸었는데, 그 얘기를 듣고 아, 그럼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가마를 활용해야겠다 해서 이렇게 가르마를 바꾼 거예요. 지금 약간 6대4 정도죠. 거의 5대5에 가까운 6대4.
그러니까 세상에 너무 편한 거 있죠. 그래, 그냥 원래 내가 타고난 거를 이렇게 살릴 수가 있다는 게 또 감사하고 다행히 이게 어울린다고 하시니까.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렇게 가르마 바꾼 거 그게 진짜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을 해요. 메이크업에 있어서도 되게 흥미로웠는데 제가 이렇게 눈꼬리가 이렇게 막혀 있단 말이죠. 끝쪽 부분이. 그래서 시원하게 트여 보이는 눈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볼륨감을 주는 마스카라보다는 기장감을 더 길게 하는, 속눈썹을 마치 연장하듯이 길게 하는 그런 롱 마스카라를 쓰는 게 좋다. 완전 이 정도까지 되게 상세하게 추천을 해주세요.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제 코가 이 상안부에 비해서 약간 좀 긴 편이다 보니까 코 쉐딩을 할 때 이렇게 막 눈썹부터 코끝까지 전체적으로 절대 하지 말고 요 눈썹 아래 미간 쪽이랑 코끝 그리고 콧망울만 해라, 이렇게 알려주시거든요. 특히 콧망울 쉐딩을 이렇게 하면은 코 중간에 살짝 가로로 선이 그어지면서 코의 길이가 조금 더 짧아 보이고 인상도 부드러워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주셨어요. 되게 상세하게 찝어주시고 왜 그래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시니까 이해가 되게 잘 되고 도움이 되더라고요. 두 번째로 좋았던 점은 추가 질문 서비스가 있던 거였어요. 그 결과지를 받고 한 달 동안은 이메일로 추가 질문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저도 결과지를 받고 좀 이건 좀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혹시 이거는 이렇게 할 수도 있나요? 하면서 궁금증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거를 쫙 정리해서 메일을 드리고 답변을 받았는데 답변 역시 매우 상세하게 잘 설명을 해주셔서 지금은 궁금한 게 거의 다 해결된 상태예요. 세 번째로 제가 결과지를 읽다가 되게 이건 정말 조금 전문가다 하고 느끼는, 그러니까 신뢰가 상승하는 포인트가 몇 개 있었는데요. 컨설팅을 받을 때 사전 설문지를 받아요. 거기에 질문이 써 있고 제가 거기에 답변을 해야 되는데, 원하는 이미지가 있느냐라는 질문에 저는 제가 원래 타고난 이미지가 뭐 단아함, 청순함, 우아함, 고급짐? 제 입으로 말해서 좀 그렇긴 하지만 아무튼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적어서 냈거든요. 근데 레어리님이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하시는 거예요. 네가 갖고 있는 이미지는 그런 이미지보다는 도도하고 차분하고 새침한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다. 그런 걸 타고났다. 단아함, 청순함 이런 이미지는 외형적인 특성보다는 스타일링이나 목소리에서 나오는 아우라 때문일 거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말이 진짜 맞는 게, 제가 근 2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거의 새로운 사람을 이렇게 대면에서 만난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까먹고 있었어요. 처음 만나는 사람, 그리고 저랑 많이 대화를 안 해봐서 저의 외형적인 걸로만 저를 판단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줬던 피드백이 되게 새침해 보이신다, 좀 도도해 보여서 다가가기 좀 어렵다, 그리고 좀 차분해 보이신다, 이런 말을 제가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2년 동안 사람을 안 만나다 보니까 그런 피드백을 못 들어서 잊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와, 이분 진짜 전문가구나. 어떻게 본인이 나도 까먹고 있던 거를 딱 그렇게 탁 집어가지고 얘기를 해주지? 그래서 여기서 되게 신뢰도가 급상승했죠. 아닌 건 아니다라고 딱 집어서 제대로 잡아주는 그게 저는 너무 좋았어요. 몇 가지 질문이 들어왔어요. 첫 번째가 레어리 컨설팅을 받으면 내가 몰랐던 얼굴의 특징이나 장점을 발견할 수 있나요? 라고 여쭤보셨는데 네, 발견할 수 있어요. 특성을 새로 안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제 얼굴이 계란형에 가까운 땅콩형이라는 거. 저는 아무리 영상이나 이미지를 보면서 분석을 해봐도 제 얼굴형이 정확히 어느 쪽에 속하는지를 잘 몰랐거든요. 아무래도 여러 가지 요소와 비율에 따라서 좀 이렇게 속하게 되는 거다 보니까 제가 객관적으로 딱 판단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특징이 엄청 강하지가 않아서. 근데 저는 계란형에 가까운 땅콩형이래요. 이게 몰랐지만 새로 안 사실이었고, 두 번째는 제가 입이 작은 편은 아닌데 코끝이 넓어서 상대적으로 입이 작아 보이는 편인 거래요. 저는 입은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제 친구한테 이거를 말하니까 맞아 언니, 나는 언니 처음 봤을 때 입 되게 작다고 생각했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좀 충격을 먹었거든요. 저는 제 입이 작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아, 남들이 봤을 때는 입이 작은 사람이었구나, 이거를 좀 이번에 컨설팅을 받고 처음 알게 된 거예요. 이거 조금 흥미롭고 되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몰랐던 저의 장점을 새로 발견한 거는 헤어라인이에요. 제가 사전 설문지에 내가 스스로 생각하는 나의 외모의 단점에 헤어라인을 적었거든요. 제 헤어라인이 좀 이렇게 보면은 울퉁불퉁해요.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옆으로 깔끔하게 쏙 내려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지금 한번 커브가 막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그렇죠. 이렇게 커브가 이렇게 있어요. 예전에 어떤 자리에서 이 헤어라인을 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면 이미지가 더 좋아질 것 같다라는 얘기를 좀 몇 번 들은 적이 있어서 이거를 단점으로 적었는데 이게 오히려 장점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레어리님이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 배우, 특히 오랜 기간 활동하여 국내 탑으로 여겨지는 전지현, 송혜교 같은 분들의 헤어라인을 한번 보시면 인위적으로 매끈한 헤어라인보다 최근에는 자연스러움이 트렌드이기 때문에 일부러 라인을 울퉁불퉁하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이후로 정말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가격이 많이 비싼가요? 네 또는 아니요예요. 헤어 컨설팅 라이트 버전이 45,000원이고요. 라이트 버전이 아닌 헤어 컨설팅이 11만원, 메이크업 컨설팅이 11만원, 그리고 이 두 개를 합친 토탈 컨설팅이 19만 9천원이에요. 제가 받은 게 이 19만 9천원짜리 토탈 컨설팅이고요. 저는 이걸 어떻게 생각했냐면 보통 여자들 헤어샵 가서 머리 한번 하면은 거의 기본 20만원에서 40만원은 그냥 깨지잖아요. 그리고 메이크업 제품들도 특히 색조 같은 경우는 샀다가 써보니까 생각보다 나랑 안 어울려서 안 쓰게 되면 그것도 그거대로 돈 야금야금 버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미래에 제가 땅에 버리는 돈, 이거를 미리 주워다가 쓰는 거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 물론 단기적으로는 이 금액이 한 번에 나가는 게 약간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오히려 저의 이 돈을 매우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컨설팅을 받았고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이 보이는 직업이기 때문에 더 그랬을 수도 있어요. 제 생각엔 내가 내 자신에게 관심이 굉장히 많고 원하는 게 확실하고 취향이 확실한 사람들한테는 진짜 유용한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분들에겐 전혀 비싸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좀 나 스스로에 대해 잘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내가 뭘 원하는지, 나의 취향은 어떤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애매모호하신 분들은 아마 좀 비싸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가격 자체보다는 지금 내 상태를 한번 진단해 보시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해요. 컨설팅 받기 전에 원하는 이미지를 어떤 식으로 준비하셨나요? 제가 컨설팅을 통해서 원하는 건 딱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저의 코와 그리고 이 넓은 턱을 부각시키는 요소들을 많이 최소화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 드렸고, 두 번째는 단아하고 청순하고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이미지를 좀 내 안에서 나올 수 있을 만큼 극대화하고 싶다. 이 두 가지였거든요. 그러니까 Self-care 전문가로서의 이미지를 좀 더 확 증폭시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도를 높여드리기 위해서 저의 유튜브 채널 링크를 보내드렸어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긴 머리 하고 싶은데 단발하라고 할까봐 걱정돼요. 이거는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헤어스타일에 있어서 이 사람에게 어떤 헤어스타일이 베스트고 어떤 헤어스타일이 worst인지 알려주시기는 하지만 최대한 그 사람이 원하는 거에 맞춰주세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단발이 베스트여도 원하는 게 긴 머리다? 그러면 긴 머리 중에서도 어떤 식으로 스타일링을 하는 게 그나마 최선인지도 다 찝어서 알려주세요. 너는 이 머리가 어울리니까 무조건 이것만 해야 되고 안 어울리는 이 머리를 하면 엄청 못생겨 보일 것이다 라는 그런 강요 절대 없으니까 이 부분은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비대면인데 실제로 받는 컨설팅만큼 자세하게 진행되었나요? 이거는 맞다 혹은 아니다예요. 자세한 것만 따진다면 진짜 자세하게 잘 해주셨어요. 사진상으로 판별이 가능한 얼굴 골격, 비율, 체형, 이목구비가 주는 이미지에 초점을 맞춰서 분석을 해주셨고, 주관적인 필터 없이 진짜 비주얼 이거 하나로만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객관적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결과지가 글로 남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몇 번씩 읽으면서 제 안에 내면화를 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었고요. 그리고 솔루션을 주시면서 이제 어떤 식으로 하는지에 대한 이미지 사진도 첨부해 주시니까 훨씬 이해하기가 쉬웠어요. 근데 이런 방식의 한계도 있죠. 비주얼 외의 요소들, 다른 요소들은 다 제외가 된다는 점. 그러니까 당연히 대면으로 실제로 얼굴을 보면서 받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취향, 그 사람의 평소 스타일, 목소리 톤, 말투, 성격에서 이런 거에서도 이미지가 형성되잖아요. 아무래도 그런 이미지는 전혀 고려가 되지 않겠죠. 못하겠죠. 그리고 사진이기 때문에 색상에 대한 거는 판별이 안 돼요. 염색이라든지 뭐 색조 메이크업의 색깔이라든지 그 사람의 퍼스널 컬러 이런 거는 알 수가 없는 거죠. 메이크업 조언이 충분히 도움이 되었나요? 네, 완전요. 내가 평소에 메이크업을 좀 해봤다 이런 사람들이라면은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서는 스킬을 알려주는 게 아니고요. 어디에 집중을 하고 어디에 힘을 빼야 하는가를 정확히 집어주시기 때문에 도움이 돼요. 저의 경우는 블러셔를 할 때 남들처럼 광대에 이렇게 바르지 말고 눈 아래와 코 옆쪽에 이렇게 동그랗게 좁은 부위만 정말 옅게, 아, 이 사람이 블러셔를 했는지 안 했는지 자세히 봐야지 알 수 있을 정도의 얕게 해야지만 단점을 줄이고 장점을 극대화하는 식의 메이크업이 된다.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찝어주세요. 제가 레어리님의 결과지를 토대로 그때 당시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바꾸고서 사진을 찍고 공유를 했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저 스스로도 되게 만족스럽고요. 아직 제가 완성형은 아니에요. 머리도 더 길러야 되고 새롭게 바뀐 메이크업 방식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연습도 더 해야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저 혼자 했다면 오랜 시간을 들여야만 알 수 있었던 것들을 레어리님 덕분에 이 시간을 아낄 수 있게 된 것에 되게 감사드려요. 고민해도 답 안 나와요. 왜냐면 저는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몰라요, 봐도. 그리고 이런 것도 내가 직접 경험을 해봐야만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저의 이 후기도 참고만 하세요. 그리고 마음이 가는 대로 하세요. 그래야지 후회를 안 해요. 여기까지가 저의 레어리 컨설팅, 토탈 컨설팅 후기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자신을 위해서 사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